우리 딸, 이제 와?
아빠, 이 시간에 웬일이야?
우리 딸 보고 싶어서 일찍 왔지. 근데 그 비닐봉지는 뭐냐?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보자. 샌드위치, 우유. 너 내일 소풍 갈 때 이거 들고 가려고 했지?
어떻게 알았어?
아빠가 작년 소풍 사진 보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 줄 알아? 다른 친구들 다 김밥 도시락 먹고 있는데 너만 빵 먹고 있더라.
아, 그건...
도시락 싸달라고 아빠한테 왜 말을 못해?
아빠가 무슨 요리를... 사업 때문에 바쁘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내일은 도우미 아주머니 새벽에 나오시라고 부탁드렸다. 김밥 도시락 맛깔나게 싸주시라고.
아빠...
이런 거 들고 다니면 친구들이 뒤에서 너 엄마 없다고 뭐라고 한다. 내가 네 엄마 하늘 날아갈 때 너 잘 키우겠다고 굳게 약속했잖아. 나한텐 이제 너밖에 없어. 그리고 이 아빠 돈 많잖냐?
응, 고마워요.
자, 이거 최신 유행 운동화다. 내일 이거 신고 가고. 자, 용돈. 친구들이랑 아이스크림 사 먹어.
아빠 고마워요.
그래, 조심히 다녀와라. <laughs>
십삼 년 후.
아버님, 결혼 허락 감사합니다. 그래, 내 딸이 고른 사람이니 난 그냥 믿겠네. 혜영이 초등학교 때 지 엄마 갑자기 아파서 세상 떠나고 내가 정말 내 모든 걸 걸고 귀하게 키웠어. 이젠 자네가 아껴주게. 명심하겠습니다. 그래, 집은 어떻게 할 생각인가? 제가 아직 모은 돈이 많지 않아서 둘이 작은 빌라에서 시작을 하면 어떨까. 내가 귀한 딸이라고 하지 않았나? 내 명의 아파트 있어. 거기서 시작해. 감사합니다. 가전이며 혼수 다 지원해 줄 거야. 사돈 어르신 섭섭지 않게 예단도 해드리겠네. 아, 네. 그러니 자네 나랑 약속 하나 하게. 우리 혜영이 아껴주고 잘 감싸줘. 행여나 엄마 없이 자랐다고 해서 흠잡히지 않게 해주고. 당연하죠, 아버님.
삼 년 후. 우리 왔다. 우리 손주는 어린이집 갔니? 네, 어머니. 아가씨 들어오세요. 너는 이사를 했으면 우릴 제깍 초대해야지. 꼭 내가 한 소리를 해야 초대하니?
이삿짐 정리되면 모시려고 했죠. 우와, 집 진짜 좋다. 나도 여기 살고 싶다. 뭐가 걱정이야. 너도 네 오빠만큼 잘났는데. 네 오빠 봐라. 지가 능력이 있으니 이렇게 지한테 딱 맞는 집에 살잖니. 어머니 무슨, 이거 저희 아빠 집인 거 뻔히 아시면서. 근데 언니, 이 가방 뭐예요? 샀어요? 엄마, 이거 내가 매니까 어때? 야, 딱 네 거다. 너한테 더 잘 어울리네. 나 이거 빌려줘요. 아가씨, 지난번에 빌려간 것도 안 갖고 왔잖아요. 그거 갖고 오면 빌려줄게요. 얘가 일부러 그랬겠니? 까먹었겠지. 넌 꼭 별거 아닌 거 빌려주면서 눈치를 주더라. 아가씨는 눈치가 없어서 눈치 줘도 모르던데요. 됐고, 배고프다. 이거 뭐냐? 아, 뜨거, 아우, 이거. 어. 아니, 언니, 스프가 왜 이리 뜨거워요? 내가 뜨겁다고 하려 했는데 어머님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하세요? 아유, 아유. 엄마 왜 그래? 따타, 아야. 엄마 입 데워서 말을 못하겠대요. 아이고, 어쩜 좋아. 어머님, 그럼 그냥 조용히 드시고만 가야겠어요. 그날 저녁. 여보, 생활비 정산하고 있어? 있잖아, 세정이가 노트북 하나 사달라고 하네. 또? 취업 준비하는데 필요하다고. 아가씨 저번에도 면접 본다고 명품 옷 사달라고 좋은 옷 입으면 합격할 것 같다더니 떨어졌잖아. 그렇긴 한데 거절을 못하겠네. 대학 졸업하고 이 년 넘게 놀고 있잖아. 그래서 뭐? 그리고 아무리 백수라도 그렇지. 우리 애기 생일 땐 딸랑 색종이 몇 장 사오고 맨날 오빠한테 용돈 달라, 뭐 사달라. 자기가 넉넉하니까 좀 이해해주라. 내가 좋게 좋게 늘 맞춰줬잖아. 근데 점점 바라는 게 많아지는 것 같다고. 알겠어. 그럼 힘들다고 할게. 아니야. 그래도 취업 준비에 필요하다는데 어떻게 그래. 사줄게. 우와, <laughs> 고마워. 몇 달 후. 장인어른, 저희 왔습니다. 그래, 자네. 혜영이 외할머니 장례식 치르느라 많이 피곤했지. 아버님이 더 고생하셨죠. 그리고 혜영이가 많이 슬퍼해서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그래, 혜영이 엄마 일찍 돌아가시고 할머니가 참 많이 챙겨주셨는데. 그나저나 할 얘기가 있는데 할머니가 방배동에 갖고 계시던 건물 알지?
어, 알지. 상가 큰 거.
그걸 너한테 증여하셨어.
하긴 엄마 돌아가시고 안 계시니까 물려받을 사람이 나밖에 없지. 엄마가 외동딸이었으니까.
아니, 근데 자네 왜 갑자기 침을 질질 흘리나?
아, 반찬이 너무 맛있어서.
없어 보이게 침 닦게나. 근데 건물 관리가 쉽지 않아. 임차인들 상대하기도 힘들고. 그래도 우리 혜영인 야무지니까 잘할 수 있을 거다.
네, 잘해볼게요. 그날 저녁. 룰루룰루. 자기야, 운전을 왜 이렇게 정신없게 해? 나 건물 생겼다니까 자기가 더 들뜬 것 같네. 에이, 무슨. 아, 근데 오늘따라 엑셀이 왜 이러지? 뭔가 느낌이 부드럽지가 않네. 이 차도 삼 년 넘었잖아. 그래, 아빠가 결혼할 때 사준 거잖아. 우리 차 좀 바꿀까? 멀쩡한 차를 왜 바꿔? 아니, 당신 건물 생긴 기념으로 나도 각진 외제차 타고 싶더라. 무슨 소리야. 건물을 팔아야 돈이지. 임대료 나오는 거 있잖아. 난 그거 함부로 안 쓸 거야. 그 건물이 어떤 건데. 우리 할머니가 진짜 어려운 시절에 반찬으로 콩나물만 사 먹으면서 장사해서 모은 돈으로 산 거야. 난 그 돈 잘 모아서 의미 있는 데 쓸 거야. 아, 일단 알겠어. 난 뭐, 우리도 안전하게 다니면 좋으니까 좋은 차 타자고 말해본 거야. 이 차도 가분해, 여보. 정신 차려. 어? 몇 주 후. 어우, 술 냄새. 무슨 술을 이렇게 마셨어? 아, 진짜 내가 오늘 술 먹고 확 죽으려고 했는데 못 뒤지고 들어왔다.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어? 김이사 그 새끼가 내가 거래처에 입금 하나 잘못했다고 직원들 다 보는 앞에서 지랄하면서 거래처 갔다 오라고. 아, 그래서 거래처 사장 앞에서 고개 숙이고 사과를 하는데. 근데? 사장 새끼가 나보다 훨씬 어리더라. 새파랗게 어린 새끼가 돈만 있으면 다야? 근데 당신이 잘못한 거잖아. 아, 나 이러다 단명할 것 같아. 어? 나 회사 그만두고 사업하고 싶어. 그 거래처 사장 새끼도 돈만 있지 뭐 잘하는 거 하나도 없다. 내가 훨씬 나아. 갑자기 무슨 사업이야. 자금 있어? 너 건물 있잖아. 그거 팔아서 나 좀 밀어주면 안 되냐?
뭐? 아니, 무슨 사업을 할 건데? 아이템이나 있어? 뭐든 지금부터 생각하면 되지. 사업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우리 아빠 봐. 주말도 없어. 휴가도 없고. 진짜 목숨 걸고 열정 다해서 해야 될까 말까 한 게 사업이라고. 나도 잘할 자신 있어. 그냥 회사 다녀. 직장이 제일 안전해. 아씨, 짜증나. 뭐? 야, 그래. 넌 나보다 돈이 우선이구나. 나 이렇게 회사 다니다가 화병으로 죽으면 내 돈도 다 너 가져라. 나는 회사 안 다녀? 난 안 힘들어? 그리고 무슨 내가 돈 돈하는 사람인 것처럼 그래? 나 네 돈 필요 없어. 어? 너 지금 필요 없다고 했지? 말 잘했다. 어차피 네가 나보다 월급도 많은데 나 이제 내가 버는 돈 우리 엄마 좀 주자. 오늘 날 잡았어? 개소리가 줄줄이 소세지네? 너 돈도 많은데 개 코딱지 같은 내 월급 좀 없어도 되잖아. 우리 엄마 나 키우느라 평생 고생했는데 나도 효도 좀 하자. 그래, 네 마음대로 해. 네 엄마 그렇게 걱정되면 그냥 네 돈 다 니네 엄마 갖다 주고. 어? 그래도 돼? 어. 그리고 너도 니네 엄마 집으로 가. 그래서 그 집에서 네가 가장하면서 알콩달콩 살아. 나랑은 이혼하고. 뭐, 이혼? 왜? 이혼하자니까 내 돈이 아쉬워? 내가 못할 것 같아? 무슨, 아, 아, 아니야. 내가 취해서 괜한 소리를 했다. 들어가서 잠이나 잘게. 발 닦고 자라. 몇 주 후. 예, 나다. 어머니, 연락도 없이 웬일이세요? 인호 씨 오늘 야근이라 늦게 오는데. 내가 인호한테 얘기 듣고는 속 터져서 한 소리 하려고 왔다. 뭐가요? 너 외할머니 건물 받았다며. 나한텐 왜 얘기도 안 하니? 그런 얘기를 어머니한테 왜 해요? 이거 봐라. 난 정말 너 딸처럼 생각했다. 근데 넌 내가 남이니? 그런 건 아니지만. 그리고 넌 우리 인호도 남 취급하더라. 뭐가요? 건물 관리 왜 네가 해? 이렇게 크고 중요한 일은 남자가 해야지. 게다가 우리 인호가 그냥 평범한 사람이니? 회사에서 재무회계 담당인데 월세 같은 거 잘 알지도 못하는 네가 왜 해? 인호가 해야지. 어머님 아들 그렇게 일 잘하지 않아요. 며칠 전에도 실수해서 그만두고 싶다고. 아, 암튼 제가 훨씬 나으니까 상관 마세요. 뭐야? 이 싸가지 없는 년! 넌 어른이 충고하는데 개코로 듣냐?
예? 그리고 내 아들이 얼마나 힘들면 회사 그만두고 싶단 얘기래. 걔가 보통 책임감 많은 애니? 넌 공감 능력이 없어? 내 아들이 돈 벌어오는 기계야? 어머니, 기계라뇨. 그런 건 잘 버는 남자들한테 비유하는 거지. 어머님 아들은 기계 아니에요. 장난감이지. 인연이 쳐돌았나? 어머님, 저한테 왜 화내세요? 어머님이야말로 절 돈줄로 보시는 거 아니에요? 와, 내 며느리 년이 이렇게 인간 말종일 줄이야. 이년아, 너 다시 내 얼굴 볼 생각도 하지 마라. 몇 주 후.
자기야, 진짜 안 갈 거야? 오늘 엄마 생신이잖아.
어머님이 다신 얼굴 볼 생각하지 말라고 하셨어.
그날은 엄마도 화나서 그냥 그렇게 말한 거지. 엄마 진심 아니야. 엄마가 자기를 얼마나 예뻐하고 얼마나 잘해줬어.
내가 돈 많은 집 딸이니까 그랬나 보지.
자기 왜 이렇게 꼬였어? 우리 집 식구들 그런 사람들 아니야.
니네 집 식구들 하는 짓을 씨씨티비로 찍어서 보여줄까? 그래야 객관적으로 볼래?
암튼 그래도 엄마가 어른이니까 자기가 한 번만 져줘라. 엄마도 사과하고 싶은데 체면이 있어서 망설이고 있을 거야.
아,
내가 자기한테 잘할게. 한 번만, 어? 한 번만 엄마 봐주라.
알겠어. 가자. 몇 시간 후. 언니 안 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왔네요. 우와, 선물까지. 엄마 좋겠다. 생신 축하드려요. 음, 음, 그래. 예, 와서 좀 앉아라. 네. 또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그날은 내가 좀 심했다. 미안하다. 네가 돈이 많아서 우리 아들 기죽일까 봐 엄마로서 마음이 쓰여서 그랬다. 그런 일 없으니 걱정 마세요. 그래. 난 항상 널 딸처럼 생각한다는 거 그것만 알아다오. 아, 예. 그래서 말인데 너도 우리 세정이 친동생처럼 생각하는 거 맞지?
아가씨를요? 아니요.
어머, 서운해라. 나 언니한테 그거밖에 안 돼요?
아가씨가 왜 제 친동생이에요? 친동생이면 내 옷 빌려가서 짬뽕 국물 묻혀왔을 때 내가 머리채 잡았지. 시누이니까 웃으면서 보내줬잖아요.
아이, 미안해요. 내가 세탁비 줄게요.
됐어요. 백수가 무슨 돈을 줘요. 그것도 그래요. 아가씨가 내 친동생이었으면 정신 차리고 나가서 돈 벌라고 비 오는 날 먼지나게 팼겠지. 아니니까 내가 용돈도 주고 그러잖아요.
어머, 얘 말하는 것 좀 봐. 서운하다. 우린 널 진짜 가족이라고 생각했는데.
하고 싶은 말이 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세정인 취업 준비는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면접관들이 왜 그리 보는 눈이 없는지. 우리 딸이 뭐가 부족해서. 내 새끼 저러다 우울증 오겠어. 뭐가 부족한지 말씀드려요? 아니, 암튼 세정이도 이제 사람 구실 해야 하고 나도 아직 너무 건강한데 집에서 놀기 염치 없어서 그러는데 네가 카페나 하나 차려줘라. 예? 무슨 카페요? 너네 할머니 건물 그거 상가라며. 거기 일 층에 자리 하나만 비워줘. 월세랑 보증금 없이. 그 건물이 월세가 얼마짜린데. 제가 시댁에 무료 봉사하는 사람도 아니고 뭐 이렇게 당당하세요. 내가 그거 달라는 게 아니잖아. 네가 장소만 제공해주면 우리가 돈을 벌어오겠다고. 기승전결에서 기승전만 생각하지 말고 결을 생각해. 결이 안 봐도 비디오지. 바로 망할걸요? 카페가 쉬운 일인 줄 아세요? 어머니, 평생 전업으로 노셨죠? 그리고 아가씨가 태어나서 이런 한 푼 지 손으로 벌어본 적 있어요? 뭐? 아니, 다른 회사마다 떨어졌다는 건 일머리가 없다는 건데 그런 사람이 무슨 자기 사업을 해요. 제가 아가씨랑 어머님 뭘 믿고 가게를 내드려요. 와, 이거 완전 장사꾼이네. 넌 가족보다 돈이 중요하냐? 지금 가족보다 돈이 더 중요한 게 누군데요? 와, 나 인연 이렇게 눈 뜰 때마다 스트레스 받아. 야, 나 화병 날 것 같으니까 내 눈앞에서 꺼져라! 아, 말로만 그러지 말고 제발 각서를 쓰세요. 다신 보지 말자고. 저도 막말하는 어머니 다시 안 보고 싶으니까요. 아, 뭐야? 며칠 후. 아빠, 이게 무슨 소리야? 어머님이 아빠를 갑자기 찾아왔다니. 아니, 어머님, 왜 여기 계세요? 내가 너랑 말이 안 통해서 사돈이랑 다이렉트로 얘기하려고 여기까지 찾아왔다.
아휴, 너도 들어야 할 것 같아서 내가 급하게 택시 타고 오라고 불렀다.
뭔 얘기를 하려고요? 네가 평소에 내 아들을 얼마나 무시했는지 내가 좀 따지러 왔다. 예? 사돈 어른, 딸을 시집 보냈다고 거기서 끝이 아닌 겁니다. 아이 교육은요, 죽을 때까지 시키고 또 시켜야 해요. 특히 인성교육은 그렇습니다. 얘가 아주 시댁 식구들 알기를 개처럼 알고 제 아들을 그냥 돈 벌어오는 기계처럼 처무시합니다.
아, 저 무시합니까?
그리고 너무 싸가지 없이 대들어요. 아시다시피 증여받은 건물 지가 관리도 잘 못하고 버거워하길래 아들한테 좀 도와주라고 했더니 잘 하지도 못하면서 지 돈 탐낸다고 지랄을.
아, 지랄을 합니까?
그리고 지는 잘 살면서 내가 먹고 살기 힘들어서 카페 하나 차려달라 했더니 아주 발광을.
아, 발광을 합니까?
엄마 일찍 돌아가셔서 못 배운 건 알겠습니다. 아무리 애미 없는 거 딱하게 봐주려고 해도 그렇지 개념이 너무 없어요.
아, 그 댁이랑은 우리 아이가 안 맞는 것 같네요.
똑바로 가르치시라고요.
참고하지요. 할 말 다 했음 저리 꺼져. 아니, 저쪽으로 나가시죠.
그럼 알아들은 걸로 알고 갑니다. 몇 시간 후. 니네 엄마 제정신이야? 우리 아빠 회사에 가서?
그러니까 그깟 카페 하나 해주지 왜 건물로 유세를 떠냐? 그리고 뭐 제정신? 너 진짜 우리 엄마를 못 같이 하는구나. 나도 이제 니네 아빠 안 보고 살 거야.
뭐? 네 잘난 친정 이제 네 혼자 가라고.
아니지. 결혼한 여자가 무슨 친정을 들락거려. 시댁에도 제대로 안 하는 주제. 너 우리 엄마한테 잘해.
시어머니에 대한 예절 제대로 배우기 전에는
친정 가지 마라.
어, 계속해봐. 시어머니에 대한 예의는 어디다 팔아먹고 지 애비밖에 몰라? 이럴 때 애미 없이 자란 티가 난다니까. 넌 엄마 없어서 엄마가 어떤 존재인지 모르지?
그러니까 효도를 그따위로 하지.
어, 나 엄마 없어. 넌 돈도 없고 집도 없고.
뭐?
이 집이 누구 명이지?
네 애비 명의.
그래, 이 새끼야. 우리 아빠는 이런 집까지 해줬는데 넌 우리 아빠한테 한 게 뭐가 있어? 네 애비? 너 지금 네 집주인한테 네 애비라 그랬냐?
뭐 그래서 어쩌라고!
꺼지라고 병신아. 우리 아빠가 돌았어? 뼈 빠지게 번 돈으로 산 집에 너 같은 막장 새끼 키우게? 차라리 바퀴벌레를 키우지. 나가.
내가 내 집에서 왜 나가? 안 나가!
잠시 후. 야, 문 열어! 네가 내 아들 이 집에서 나가라 그랬냐? 인연이 진짜! 아줌마, 아줌마 자꾸 나한테 못 배웠다고 하는데 개뿔 가진 것도 능력도 없는 새끼 이쁘게 봐줘서 이런 가당치도 않은 집에 살게 해준 우리 아빠는 호구야? 그리고 그런 감사한 분한테 지 애비 어쩌고 입 놀리는 새끼는 가정교육 잘 받은 거냐고?
아, 인연이 아주 막장이구나. 그래, 너 인연 오늘 나랑 해보자. 아씨, 왜 머리채 잡아? 이거 안 나? 내가 왜? 아, 아니, 누구야? 누가 내 머리를 잡아?
나다 이 여편네야.
아, 나 머리색도 없는데 이거 못 나?
어, 고소해. 니년은 나 고소하고 내 딸은 니년 고소하고. 난 돈 있으니까 돈으로 막으면 되고 아줌마는 콩밥 좀 먹든가.
아!
다들 들어와. 자, 내가 이 아줌마 머리채로 손잡이 만들어놨으니까 이거 잡고 끌고 나가.
아, 이 남정네들은 뭐야? 잠시 후. 어, 엄마, 이 사람들 뭐야?
여기 있는 이 새끼 짐 싹 다 옮겨. 팬티 한 장 남기지 말고.
지금 뭐 하세요?
네 애미가 나보고 내 딸이 지네 집이랑 안 맞는다고 다시 가르치라고 하더라.
그래서요?
내 딸 내가 걷어가려고 한다. 네 새끼랑 이혼시키고.
예?
이분들이 네 새끼 짐은 싹 다 니네 집으로 옮겨주실 거고 너도 들어서 옮겨주실 거니까 그대로 꺼져라.
아니, 사돈어른 이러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잘 살고 있는 애들한테 이혼이라뇨.
누구 때문에 이러는데? 아줌마 같은 교양 없는 여자한테 내 귀한 딸이 어머님 어머님 했던 시절이 아까워.
장인어른, 아, 잠깐만요. 잘못했습니다. 아니, 제가 제 아내 두고 어딜 갑니까?
여기 도장이나 찍어 이 새끼야.
제가 왜요? 절대 못 찍습니다.
저기 그 짐 이따 싸고 도장부터 찾아. 그래서 이 새끼 손에 도장 꼭 쥐어준 다음에 여기다 찍으라고.
아, 이 사람들이 진짜.
너 오늘 여기 도장 안 찍으면 여기서 걸어서 못 나갈 줄 알아.
아, 내 팔이야. 아, 팔 꺾지 마. 안 찍어. 안 찍는다고.
말 안 들으면 그냥 베버려. 내가 처리할 테니까.
아, 이거 놔. 아, 이거 놓으라고. 아, 내 팔. 아, 내 팔. 남편의 그 엄마 동생까지 다 무릎 꿇고 빌었지만 아빠한텐 통하지 않았죠. 그날 용역 직원분들이 짐 깔끔하게 옮겨주셨고 전 시댁의 폭언과 남편의 무능력을 입증해서 위자료 제대로 받고 그 그지 같은 집구석에서 해방됐네요. 역시 말로 안 통할 땐 힘입니다. 앞으론 절대 아빠 가슴에 피눈물 나는 일 없게 행복하게 살 거예요.